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지만 저는 재테크로 그 부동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도 종류가 굉장히 많은 게 있는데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를 해본 결과 저는 파이프라인을 만드는 월세 투자가 조금 더 맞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방향을 바꿔서 월세 투자를 할 수 있는 곳들을 찾아 어, 투자를 하고 있답니다. 여기 지금 나오는 영상은 저도 명도를 막 끝내고 이제 처음으로 들어가서 집 상태를 확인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적은 금액으로 낙찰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부 수리를 할 때 최대한 적은 비용을 투자해서 수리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야 수익률이 높아지니까. 그래서 이제 최대한 손을 많이 안 대고 수리할 수 있는 부분을 찾고 있는 중이랍니다. 들어가자마자 무조건 여긴 고쳐야겠다 했던 곳은 어, 싱크대였고요. 싱크대가 이제 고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제 전체 교체 부분도 견적을 냈고 이제 문짝만 바꾸는 것도 견적을 냈고 뭐 필름지만 다시 하는 것도 견적을 냈고 여러 가지 부분을 견적을 해서 조금 저한테 가장 잘 맞는 최적의 부분을 선택을 했답니다. 골칫거리 중에 하나가 요 냉장고 선반 부분이었는데 그 냉장고 선반이 있으면 좋긴 하지만 이제 거실 공간은 큰데 주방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저거를 없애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답니다. 저 냉장고 선반도 그냥 뗄 수 있는 게 아니라서 뒤에 타일이나 장판 부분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고 철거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견적을 냈답니다.
싱크대를 새로 바꿔야 될지 그대로 할지 좀 고민이 됩니다.
상판 부분도 좀 지저분한 편이었는데 이게 닦이는 먼지인지 아닌지를 좀 확인하는 과정이 있었답니다. 수리를 맡겨야 되는 부분과 제가 혼자서 셀프로 할 수 있는 부분을 잘 선택하는 게 중요한데요. 이날 와가지고 조금 꼼꼼하게 메모하면서 내가 수리할 수 있는 부분과 없는 부분이 어디인지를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이 요 싱크대 부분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이 천장이었어요. 천장 위에 합판도 다 깨져 있고 곰팡이도 막 있고 이런 상태여서 여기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여러 군데 견적도 받고 상담도 받고 좀 찾아보기도 했답니다. 걱정이 됐던 게 그냥 부서지거나 곰팡이가 아니라 누수 부분이 아닐까도 의심을 했는데 비가 오는 날 천장도 뭐 만져보고 말려도 보고 한 이 주 정도 확인을 했어요. 싱크대랑 도배하기 전에. 근데 다행히 누수 부분은 아니어서 어 이제 합판만 변경을 하고 곰팡이 제거하고 도배하는 걸로 해서 수리를 하기로 했답니다. 들어오는 현관 부분이 타일로 되어 있는데 벽지 견적을 봤을 때 저기를 제외하고 이제 도배를 해주신다는 거예요. 아마 이게 커뮤니케이션이 좀 잘못됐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항상 도배를 하거나 뭐 견적을 볼 때는 본인이 원하는 부분을 두리뭉실이 아니라 확실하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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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은 이렇게 교체를 하고 싶다라고 좀 얘기를 하셔야 다 완성이 됐을 때 뒤탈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직접 셀프 인테리어 하기로 한 데는 이 베란다라던가 소모품, 입주 청소 정도는 제가 직접 하기로 했고 나머지 뭐 벽지라던가 신발장, 그 다음에 싱크대까지는 이제 수리를 맡기기로 했습니다.
너무 더러워져가지고 봐봐, 먼지 때문에.
아이고, 마루마루, 마루마루, 마루마루도 넓은 집에서 살고 싶지. 마루마루 이렇게 거실이 좀 있으면 좋을 텐데. 너 시골개냐? 이마루 시골개야, 시골개?
이날은 베란다 셀프 인테리어를 하기로 했는데요. 일단 바닥을 꼼꼼하게 닦고 벽면에 이런 먼지 같은 게 있으면은 이게 잘 페인트 칠이나 이런 부분이 안 돼요. 그래서 깔끔하게 벽면을 수건으로 닦고 그 다음에 이렇게 울퉁불퉁한 부분들을 다 이렇게 어, 쳐서 없애줬답니다. 베란다 페인트 칠이 오래돼서 벗겨진 부분도 많고 좀 금이 간 곳들도 많았어요. 그래서 빠데를 이용해서 이렇게 금간 곳이나 패인 곳을 다 채워서 넣어줬답니다. 남자친구가 이날 도와주기로 해서 같이 왔는데 셀프 인테리어가 처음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빠데하는 방법을 제가 이렇게 알려주고 있는 <laughs> 장면이랍니다. 빠데 작업을 하고 바로 페인트 칠을 하면은 안 되고요. 한 1시간에서 뭐 길게는 두 시간 정도 말려준 후 롤러나 붓을 이용해서 페인트를 칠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크랙 부분이 그렇게 막 크게 크게 되어 있지는 않아서 저는 다이소에서 이렇게 튜브 타입으로 되어 있는 빠데를 샀고요. 만약에 이렇게 너무 많이 금이 가거나 공간의 범위가 넓다 하시면은 핸드코티 같은 거를 이제 사셔서 바르는 게 조금 더 편하고 저렴하실 수도 있습니다. 공간도 어색하고 제가 계속 일을 하다 보니까 궁금했는지 마루가 한 번씩 와서 계속 쳐다보더라고요.
나랑 있어.
처음부터 롤러를 쓰기보다는 모서리 부분을 먼저 붓으로 칠해준 후에 이제 큰 면적들은 롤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거실 벽면에 진짜 엄청나게 스티커들이 많이 붙여져 있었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거실하고 현관 들어오는 입구랑 이렇게 다이소에서 테이프 제거제를 사서 뿌려준 후에 이렇게 다 하나하나씩 긁어냈답니다.
우와, 엄청 잘해. 우와. 아빠 지금 가로 본능이야, 마루야.
저는 약간 대충대충 빨리 하는 성격인데 남자친구는 되게 꼼꼼하게 천천히 하는 스타일이에요. 둘이 성향이 달라요. 근데 이렇게 집 수리를 하거나 할 때는 그런 서로 다른 부분이 보완이 잘 돼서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보통 경매에 나왔는데 채무자들이 살고 있는 집은 이제 일 년 정도의 경매 과정을 겪기 때문에 그런지 집 관리가 안 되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어요. 이제 아마 자포자기하는 심정이라서 그런 것 같은데 여기도 세면대가 막혀 있어서 제가 집에서 쓰던 저 뚫어뻥을 사왔, 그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저게 쿠팡에서 산 건데 변기나 세면대나 이런 걸 뚫는데 진짜 가성비가 좋아서 저거는 제가 한 이, 삼 년 전부터 계속적으로 사용하고 있답니다. 유리 선반 부분이 조금 녹이 많이 슬어 있어서 여기 유리 선반도 교체를 했고 그 다음에 수건 넣는 서랍장 부분도 다 녹이 슬어서 중간 경첩 부분도 다 변경했답니다. 마루가 혼자 집에 오래 있어 본 적이 없는데 이제 수리를 하게 되면은 너무 오래 혼자 있을 것 같아서 데리고 오기는 했는데 아, 먼지를 너무 많이 먹어서 좀 미안하더라고요. 덕지덕지 붙어있던 테이프들과 장식품들을 다 떼내고 현관문도 비닐이 그대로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전부 떼냈답니다. 수리를 하다 보니까는 원래 신발장을 교체할 생각은 없었는데 이게 너무 그 나무 부분이 물을 먹고 상해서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처음에는 저렇게 실리콘을 바르고 그냥 셀프로 해볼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조금 깔끔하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어, 업체를 불러서 필름 공사를 했답니다. 그럼 이제는 before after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